신뢰할 수 있는 안전한 먹거리. 최고의 맛을 구현해내기 위해 끊임없이 탐구하고 개척해 나가며 새로운 맛의 역사를 써나가는 기업이 있습니다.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 돈까스 지금 어, 생산한 순살 돈까스 이런 단일 품목으로 해서 월간 십억 이상 그 매출을 올렸던 회사는 아마 저희가 처음이 아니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등주의, 완벽주의를 추구하며 항상 고객 만족을 위해 삼십여 년 한결같은 정성으로 올곧이 이어온 맛. 맛의 정직함으로 업계 최고의 점유율을 자랑하는 기업, 천안시에 위치한 강소기업을 만나봅니다.
부담 없는 국민 반찬으로 누구나 간편하게 조리해 먹을 수 있는 음식, 바로 냉동 돈가스가 아닐까 싶은데요. 삼십여 년 최고의 맛을 구현해내기 위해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이어온 기업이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냉동 돈가스부터 간편 조리가 가능한 냉동 치킨까지 손쉽게 해먹을 수가 있어서 일 인 가구 간편식부터 아이들의 간식으로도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천안시에 위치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돈가스 생산 기업, 어떤 기업인지 지금 만나러 가보시죠.
천안시 서북구에 위치한 오늘의 기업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창업 이후 이천사 년 천안으로 공장을 준공 이전하며 꾸준한 성장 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회사 설립 이후 천구백구십구 년 수제 돈가스 제조를 시작, 이천사 년 대량 생산을 위해 천안에 공장을 준공 이전합니다. 이천칠 년 생산 이 라인을 증설하고 벤처기업 확인서를 획득, 이천십일 년엔 알앤디 개발연구소를 설립했고 이천십사 년엔 유탕기, 튀김류 탈류장치 및 탈류된 돈가스 특허법을 등록, 이천십팔 년엔 제이 공장 가동으로 확장 경영을 이어가며 국내 최대 규모 돈가스 생산 기업으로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쉴 틈 없이 돌아가는 생산 공정, 위생적인 환경을 갖추고 돈가스를 생산하고 있는데요. 최첨단 생산 설비를 갖춘 덕에 일일 무려 이만여 개의 생산이 가능합니다.
어, 저희 회사는 그 천안시에 위치하고 있는 어, 육가공 냉동식품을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어, 일 공장하고 이 공장 두 개의 공장이 있는데, 어, 구체적으로 돈가스, 일 공장은 돈가스류를 중점적으로 생산하고 있고요. 이 공장은 치킨류와 아, 유탕 처리한 돈가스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국내산 등심 돼지고기만을 사용하여 맛의 신뢰도를 높이고 국내 최대 규모의 순살 돈가스 제조업체로 성장한 이곳은 빵가루 결착기와 등심 다지기, 그리고 고속 등심 연육기를 자체 개발하며 생산성을 빠르게 높여 다량 생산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기본 돈가스 생산으로 시작하여 치즈 돈가스, 고구마 돈가스 등 그 맛의 분야도 꾸준히 넓혀왔는데요. 이천십팔 년에는 제이 공장을 준공, 가열 제품을 전문적으로 생산해내며 사업 영역을 더욱 확장해가고 있습니다.
어, 일 공장에서 생산하는 비가열 제품은 주로 이제 돈가스를 만들어서 유탕하기 전 그 상태로 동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소비자들이 그걸 받아서, 어, 유탕 처리를 해서 드시는 거고요. 그 이 공장에서 생산하고 있는 가열 처리한 에이치엠알 제품은 전부 공장에서 만들어 가지고 전부 유탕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다 익혀 있는 그런 제품들을 동결해서 소비자가 받아서, 요즘은 이제 에어프라이가 많이 보급되어 있기 때문에 에어프라이 해서 드실 수 있도록 그렇게 생산된 제품입니다.
기업을 운영함에 있어 급변하는 트렌드에 맞춰 사업의 방향성을 잡아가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간편 조리가 대세인 현대인들에게 조리 과정을 모두 거친 가정 간편식은 큰 인기입니다. 시장성을 분석하고 예측하는 예리한 안목은 사업 성공의 중요한 요소인데요. 최선근 대표가 돈가스 제조를 시작하게 된 것 또한 안목 있는 예리한 판단력 덕분이었습니다.
원래 이제 서울에서 식자재 유통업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식자재 유통업을 하다 보니까 일본에서 도입된 그 고기를 갈아가지고 어, 그 찍어서 만든 그런 돈가스가 성행했었는데, 제가 우연히 이제 어떤 그 프랜차이즈에 갔다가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게 이제 돼지를 키울 수 있게끔 사료를 대주고 거기서 등심하고 안심만 가져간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우리도 좋은 고급 돈가스를 먹을 수 있는데 제가 이제 순살 고급 돈가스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렇게 우리나라에도 고급 순살 돈가스를 공급하겠다며 본격적인 돈가스 제조 사업을 시작한 최선근 대표. 신뢰 있는 맛을 고집하며 정직 경영을 이어온 결과 기업 성장은 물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며 다양한 성과를 인정받아왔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엔 충남의 스타 기업으로 인정받고 이천이십일 년엔 일자리 으뜸 기업으로 대통령상까지 받으며 일자리 창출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 정신없이 돌아가죠?
돈가스 업계 최초로 해썹 인증을 획득했을 만큼 위생에 있어서도 앞서가는 기업.
지금 여기가 어떤 과정이 진행되는 건가요?
원료육을 받아서 돈가스를 생산하는 제조 공장입니다. 그리고 그 등심을 일 차 성형을 하고 그다음에 슬라이스를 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원하는 모양이나 형태를 이룬 상태에서 대파와 빵가루를 만드는 공정입니다. 사람이 먹는 거기 때문에 어느 하나 허투루 할 수 없는 공정들이기 때문에 온도 관리라든가 그다음에 제품에 대한 품질, 그다음에 위생관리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신경 쓰고 있습니다.
원료육 입고부터 전처리, 가공, 포장에 이르기까지 전 공정에 전문적인 운영 시스템을 가동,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식품만을 생산합니다.
일단은 신선한 원료육이 있고요. 그다음에 제조 공정에 대한 부분에서 엄격한 공정관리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조리를 할 수 있는 설비나 이런 부분들이 제조하는 공정에서 특성화할 수 있게끔 맞췄기 때문에 저희가 다른 타 업체보다도 우월해 경쟁에서 앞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허받은 독자적인 생산 설비를 갖추고 맛의 완성을 위한 체계적인 공정 과정을 통해 다양한 규격으로 생산이 가능하며 철저한 위생 생산은 물론 국내산 돼지 등심의 함유량과 중량도 꼼꼼히 확인합니다. 자체 개발 생산부터 국내 유수 기업으로 납품되는 오이엠, 오디엠 생산까지 이루어지므로 쉴 새 없이 돌아가는 공정. 생산 직원들의 피로는 낮추고 일의 능률을 높여주는 자동화된 생산 설비 덕분에 월 평균 최대 팔백 톤의 생산이 가능합니다.
아, 처음에 돈가스를 만드는데 생산을 하다 보니까 직원들이 전부 손목에 파스를 붙이는 거예요. 아, 저걸 저, 저 상태로 계속 생산을 하게 되면은 아, 생산이 어렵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그걸 망치하는 거, 망치와 그 다음에 손으로 누르는 거를 기계를 개발을 하게 됩니다. 간이로 만들었는데 따지고 보면 그것이 이제 오늘날 천안 공장을 지키게 된 아주 중요한 도구가 되었죠.
직원들의 노고를 세심히 살피는 따뜻한 경영 마인드가 또 다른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고 큰 성과로 이어졌는데요.
그렇게 빵가루 결착기와 등심 다지기, 고속 등심 연육기 자체 개발을 시작으로 생산성을 높이는 다양한 자동화 설비를 추가 설계하여 완벽한 생산 체계를 완성해 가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처음에 만들 때는 그 말 그대로 이제 수작업 위주로 생산을 했었어요. 그런데 그 당시는 저희가 처음으로 만드는 이 순살 돈가스다 보니까 굉장히 판매가 잘 됐었어요. 그거를 저희가 무리를 해서 이걸 자동화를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기계 개발을 한 거예요. 기계 개발을 해서 천안에 공장을 짓고 그 범용 기계를 도입을 해서 뭔가 우리에게 맞는 특성화된 라인을 저희가 처음으로 설치를 한 거죠. 그것이 이제 성공의 주 요인이 됐던 것 같습니다.
수작업으로 시작한 돈가스 생산. 생산 향상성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시도와 결단력으로 최첨단 자동화 설비를 갖춘 덕에 매출은 해마다 무서운 속도로 향상됐으며 매출 성장에 맞춰 임직원 수도 꾸준히 증가하며 국내 최대 규모의 돈가스 생산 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여기서 이제 기, 기름에 튀기는 거죠?
네, 유탕하는 공정이고요. 지금 일 차 유탕한 게 두 번째 유탕기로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철저하게 산패 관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름에 대한 부분은 소비자가 봤을 때 안심하고 드셔도 될 정도로 깨끗한 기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온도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기름의 산패 유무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제품에 대한 품질도 중요하기 때문에 기름 유탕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유탕 제품에 대한 거는 품질을 결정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품마다 본연의 맛을 구현해내기 위해서는 튀기는 횟수도 중요합니다. 또한 두께나 크기에 따라 튀기는 시간도 달라져야 하는데요. 이 모든 과정은 철저한 레시피로 결정됩니다. 까다롭기로 소문난 해썹 인증을 무난히 통과한 것은 물론 이천십사 년 축산물 해썹 운영 우수 작업장으로 선정될 만큼 위생 경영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이천칠 년 일찍이 농림부로부터 해썹 적용 작업장으로 지정되어 위생적인 제조를 꾸준히 이어오고 있습니다.
아, 저희가 이천십사 년도에 해썹 우수 적용 사업장으로 선정이 돼가지고 어, 식약처장 그 상을 받았거든요. 위생이랄지 이런 모든 부분에 대해서 그 대기업의 점검을 많이 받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저희가 이제 위생 그 관리하는 이런 실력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 해썹 우수 사업장 같은 경우는 쉽게 받는 그 상이 아니어서 어, 저희 같이 식품을 하는 업체 입장에서는 굉장히 영광스러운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똑같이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위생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식을 제조하는 일인 만큼 자체적으로도 더 까다로운 기준을 세워 자신 있는 위생 경영을 펼쳐가는 것은 물론 생산 제품들은 꼼꼼한 검수 절차를 통해 클레임 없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 항시 노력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앞서 돈가스 공정 과정을 봤잖아요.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포장하는 단계인 것 같아요.
동결된 제품이 금속 검증기를 통하고 엑스레이를 통해서 이물 선별한 걸 포장해서 네, 최종 제품 공정으로 하는 마지막 단계입니다. 엑스레이기를 일 차적으로 통과하고요. 그 다음에 포장해서 실링이 된 단계에서 금속 검질기를 또 통과를 합니다. 그리고 중량 선별을 이루어지고 나서 제품이 출고되는 공정입니다.
엄청 바빠 보이시는데 하루에 최대 몇 개까지 생산, 생산되는 거예요?
하루에 가열하고 비가열해서 이십만 장 정도의 생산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국내산 등심육만을 사용하고 합성 감미료와 합성 착색료 등은 일절 사용하지 않는 것을 기본으로 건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식품을 제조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정직한 사업 철학으로 자체 브랜드의 신뢰성을 더욱 높이는 것은 물론 국내 유수 기업들의 두터운 믿음을 형성하여 하루 종일 한 제품만 생산해도 모자랄 정도로 주문량이 쇄도합니다. 이렇게 완성된 제품은 식탁에 오를 때까지 본연의 맛을 유지하기 위해 급속 냉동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천여 평 이상 규모의 대형 냉동 창고가 구비돼 있어 신선한 보관이 가능하고 또한 전 배송 차량은 냉동 탑차로 안전한 공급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떤 것이 진행되는 곳인가요?
여기는 알앤디실이라고 해서 연구소예요. 여기에 들어가는 배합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기서 연구하고 개발하는 거죠.
그러면 신메뉴 개발도 여기서 이루어지나요?
일단 저희가 이제 계량을, 제품에 의뢰가 들어오면은 거기에서 맞춰갖고 계량을 하, 계량은 이게 배합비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배합비를 만들면 그거에 맞춰서 이제 제조를 해, 먼저 음식을 만들죠. 제품을 만들어서 테스팅을 하는 거죠. 그게 어느 정도 괜찮아지면은 또 이제 생산 쪽하고 확인을 해서 생산해서 아, 이거 생산성이 있어요 라고 하실 경우에는 라인 테스팅이라고 해서 저희가 테스팅을 하는 거죠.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업체하고의 거래가 완전 성사되면은 이제 저희가 제품을 출시할 수가 있는 거죠.
정확한 배합비를 만드는 과정이 음식 맛을 결정하는 핵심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고객이 의뢰하셔서 신메뉴 개발을 하시잖아요. 여러 과정을 거치실 것 같아요.
가정에서는 간단하게 일, 이 그램 그런 걸 안 따지잖아요. 그냥 대충 감으로 하지만은 저희 여기 알앤디실은 영 점 일 그램 갖고도 싸우는 거거든요. 대량 생산에 맞춰 하다 보면은 영 점 일 그램 차이가 나중에는 몇만 톤씩 차이가 나오기 때문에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가장 민감한 거죠.
음, 지금 보니까 이 아래가 이제 가열
배합비를 통해 대량 생산이 이루어지는 만큼 소수점 하나가 큰 차이를 낼 수 있습니다.
배합 비율에 맞춰 실제로 튀겨보는 과정, 즉 샘플 테스트를 통해 튀김 온도와 소요 시간 등이 결정됩니다.
여기 보시면 수, 소수점이 나오거든요. 이 소수점 하나에도 요거 영 점 이 그램밖에 안 되는데 이 부분, 이 부분 갖고도 큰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렇겠네요.
네.
세심한 연구개발 과정을 통해 각자의 맛을 찾은 제품들. 각 가정에서 에어프라이기나 전자레인지 등을 사용하여 간편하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조리법은 간단하지만 푸짐한 한상 차림이 가능하여 맞벌이로 바쁜 가정에 특히 인기가 좋으며 간편식을 좋아하는 일 인 가구들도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간편 조리에 센스까지 얹어주면 고급 레스토랑 메뉴도 부럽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냥 어, 저는 기업을 하기 때문에 에, 일차적으로는 직원들에게 어, 기업을 하는 사람이 일차적으로는 어, 뭐 직원들에게 가장 먼저 잘해야 되지 않는가, 그게 첫 번째고, 그다음 두 번째는 일단 내 회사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 뭔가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럼 더 나아가서는 또 이 사회에 도움이 되는 그런 기업, 이런 게 이제 기업의 정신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삼십여 년 가까운 세월, 신뢰 경영을 바탕으로 꾸준히 확장해온 사업. 지역 사회와의 상생은 필수이며 다양한 나눔 활동은 기업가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고 말합니다. 어느 것도 혼자 힘으로는 이룰 수 없었다며 무엇보다 직원들의 열정을 가장 큰 재산으로 여기는 최선근 대표.
회사가 이제 국내 최대 규모의 이제 돈가스 시장 점유율 일 위 회사에 걸맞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대형마트나 아니면 온라인 쇼핑몰을 이제 이용을 할 때 이제 돈가스나 치킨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이제 제품을 믿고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이제 널리 이름이 알려질 수 있는 기업이 됐으면 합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품질관리라는 부서 특성상 회사 내에 제품이 이동하는 전체 과정을 모니터링하게 됩니다. 어, 제가 열심히 일을 해서 꼭 우리 부서만 잘 되는 것이 아닌 회사 전체 부서가 좀 원활하게 업무를 하고 능률이 오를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이 있는지 솔루션을 좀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이 넓은 직원이.
오랫동안 계속 같이 성장하는 기업, 이제 여기 내에서 저도 이제 명함을 계속 주구장창 바꾸고 싶은 이제 욕심나는 회사가 되는 거죠. 같이 올라가고 싶은 그런 욕심나는 회사였으면 좋겠습니다.
사업 확장뿐 아니라 지역 환원 사업에도 적극적으로 나서며 나눔에 앞장서온 기업. 특히 명절이나 마을 행사가 있을 때면 마을 주민들에게 인사와 함께 제품을 나눠주며 마을과도 돈독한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상생 경영 철학을 중시하는 최선근 대표의 포부는 그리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저는 어, 기업의 목적을 분명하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음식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도 있고 또 잘 먹으면 또 약이 되, 된다는 얘기도 하잖아요. 하기 때문에 어, 뭐 이걸 저희가 사업을 해서 뭐 그 아주 큰 돈을 버는 이런 목적보다는 국민 건강에 이바지하면서 서로가 더불어 사는 그런 기업을 운영하는 것이 저희 사실 소박한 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윤 추구만을 쫓는 경영은 기업가의 정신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더불어 사는 사회에서 안전한 먹을거리를 만들며 사회에 이로운 영향을 주는 정직한 기업인이 되고 싶다는 최선근 대표. 그의 소박한 꿈이 건강한 음식 문화를 이끄는 데 큰 역할을 해줄 것을 기대합니다.
엄마의 손맛을 따라갈 순 없어도 업계 최고의 맛을 양보할 순 없다. 맛에 대한 욕심으로 일 등 경영을 이어가는 기업을 만나봤습니다. 최고의 맛을 자부할 수 있는 이유는 늘 새로운 최고를 찾아내기 위한 노력이 뒤따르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현재 안주하지 않는 자세로 끊임없이 노력하고 연구하며 실력과 믿음으로 이어온 맛. 그 맛의 영역을 점점 더 넓혀가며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우뚝 서는 그날을 기대하겠습니다.